벌써 십이월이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 마무리가 되어가는 이 시점에서 아씨, 크리스마스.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누구랑 같이 함께 보냅니까? 저는 아무래도 집에서 혼자 나홀로 집에를 보면서 예, 편집을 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슬픈 상상을 한번 해보는데요. 그럼에도 여러분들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 질럿티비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이번 크리스마스, 이번 연말 외롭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예, 이번 비보이 질럿티비에서 많은 비보이 비걸분들을 리뷰를 했었어요. 그렇다면은 과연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명장면이 무엇일까? 질럿티비에서 언급했던 자료들을 제가 한번 모아봐서 최고의 장면들을 함께 여러분들과 보려고 합니다. 그냥 보면 재미없으니까 탑텐 하자고. 탑텐. 질럿의 기준으로 본 이천이십사 년 명장면. 자, 탑텐. 먼저 비보이 리틀맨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어린 친구인데 어, 상당히 가벼워요. 뭔가 무브적으로 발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네, 방금도 가볍게 스크류 두 바퀴 말아버리고 이어지는 무브 흐름, 특히 two tin이 미쳤습니다. 자, 이번엔 에어 트랙에서 슬라이드 이어지는 아 이런 거. 와, 리틀맨 앞에서 이렇게 two tin을 했어. 근데 봐봐요. 야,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two tin 아니야? 자, 제 개인적으로는 거의 탑쓰리 안에 드는데 근데 객관적, 주관적으로 구 위에 넣습니다. 스티지스키. 어우 씨, 딱구질 나왔어 방금. 아, 진짜 음악 어떻게 저렇게 쪼개? 보시다 보면 이거 대박. 와! 와, 제가 이날 현장에 있었거든요. 진짜 현장감의 스키는 멋이 미쳤습니다. 정확하게 허를 찔러서 동작을 보여준다고 해야 되나? 어우 씨, 딸꾹질 이거. 아우 큰일 났다. 딸꾹질 나온다 지금. 어, 스티스키 씨. 와. 자, 이천이십사 년 탑 에잇 비보이 홀리레인. 야, 이때 세븐트 스모커였거든? 지금이 다섯 번째 라운드를 이어가던 시점이었어요. 근데 와우! 야, 이거 진짜 지금 봐도 대박이다. 어떡해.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을 때 저런 명장면을 남겼지? 와, 이번에 홀리레인 이천이십사 년 초창기 초반에 예, 진짜 세계를 놀라키는 명장면을 남겼습니다. 탑 세븐 비보이 주프림. 요즘에는 주프림으로 활동 안 하더라고. 그림센. 와, 진짜 춤을 너무 잘 춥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시아에서는 스키, 라이언이고 유럽에선 주프림이야. 또 이 친구들이 지금 세계에서 많은 비보이 분들에게 영향을 끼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춤을 기가 막히게 잘 춥니다.
또 그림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간드러지게 잘 추지. 그루브 미쳤잖아요. 와, 마치 클럽에서 브레이킹을 하듯이 편안하게 춤을 춥니다. 또 보시다 보면 음악적인 그런 흐름을 잘 읽어요. 텐션 확 올리고 이럴 때 와우! 와! 야, 자, 진짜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다 놀랄 수밖에 없어. 올해에 이 장면은 빠질 수가 없는 장면이지. 탑 나갈 때 보시면은 정말 편안하게 보이지만은 그 안에 디테일이 다 있어요. 와, 어우, 뿜빠! 이 go down 할 때 음악의 흐름 그대로 가져가면서 빠사라빵 아! 야, 나만 열광하는 거야? 저 관객분들도 다 열광, 열광하잖아요. 자, 이천이십사 년 명장면 top 육 비보이 릭저우. 중국에서 괴물이 한 명 등장했죠. 와, 제가 릭저우라는 비보이를 에스엔에스로 보다가 대회는 이 대회가 처음이었거든? 와, 진짜 말도 안 돼요. 마치 옛날에 이천오 년도 피직스 형을 연상시키는, 와, 느낌 봐요. 그래서 릭저우의 이런 대단한 장면으로 이게 세계에 퍼지면서 릭저우가 세계에서 초청을 많이 받았습니다. 와! 이러는데 안 받아? 예. 근데 때마침 받은 대회에서도 예를 들어서 더블유비씨에서 우승 차지했잖아. 와, 컨트롤도 미쳤고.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 릭저우의 한 해가 되지 않았나. 릭저우라는 이름을 세계에 알린 한 해. 어우! 야, 씨. 우와! 야, 진짜 그냥 이거는 이 친구가 카피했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그냥 쉽게 설명하자면 뭐 이 친구한테는 루나틱도 있고 피직스도 있고 레온도 있고 진짜 좋은 건 다 갖다 붙였어. 이런 건 또 레온 같잖아. 그죠? 또 더블유비씨 아까 전에 그림센이랑 한번 같이 나가면서 이날 우승도 차지했어요. 우와우! 주프림도 놀래잖아. 그러니까 세계 사람들이 쟤 뭐야? 이런 느낌으로 바라본 것 같아. 오, 오빠 다 열광하는 거 봐요. 예. 중피 인정, 중피. 중국 피직스 인정. 나이스. 왜 내가 중국 피직스냐고 하냐면, 와, 봐봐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체어 자세잖아요. 저기 체어 자세가 완전 꺾였잖아. 근데 여기 보시면 이런 아슬아슬함. 이거 와, 씨. 와.
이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제대로 건든 것 같아. 아, 너무 많이 봤다. 어, 확실히 명장면이 많다 보니까 이 친구 영상은 많이 봤네. 우와, 릭조 이천이십오 년도 기대하마. Top 오 하루토 안 들어갈 수 없지. 이번 바디 카니발에서는 이씬보다 올해는 하루토가 더 명장면을 많이 남겼습니다. 인정? 하루토 대박이야. 와, go down 봐요. 진짜 fresh해요. 와, 이런 sliding 스타일도 진짜 다이나믹하게 컨트롤도 너무 좋고요. 포인트 요소들을 정말 많이 보여줍니다, 하루토가. 예, 게다가 마무리까지 좋아. <laughs> 그다음 최강 비보이들이 다 모인다는 아웃브레이크에서도 하루토의 멋진 라운드가 계속 이어졌고, 또 이날 우승도 했어. 하루토랑 이신이랑. 하루토가 또 금메달 필리자드를 잡는 귀신 아닙니까? 어이, 흐름. 오! 와, 야 이건 자, 올해 명장면 top 사 비보이 알비. 아우, 올해는 올림픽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최고의 대회라고 칭송받았던 Lord of the Flow가 이십이 년 만에 다시 한번 열렸어요. 그 대회에서 알빈이 명장면을 남겼죠. 야, 컨트롤 봐. sliding에서 날개. 와, power move 하면서 저렇게까지 여유가 있을 수 있을까? 역시 알빈의 클래스 정말 대단했습니다. 팝 튀기는 거 봐요. 투틴! 야, Lord of the Flow의 왕자. 예. 이 감성을 또 잘 건드렸어, 알빈이. 아우, 비보이 데니. 이 친구가 top 쓰리가 아닙니다. 올해 명장면 top 쓰리는 바로 비보이 라이언이에요. 이 멋진 음악에 라이언이 받아치는 장면이 또 세계를 놀래키지 않았습니까? 라이언의 멋과 스킬, 이 모든 것들을 다 볼 수 있는 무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비보이 라이언 등장했죠? 이 친구는 다 잘해. 근데 되게 멋있게 다 잘해. 그래서 사기 캐릭 같아. 특히 이 음악대 어렵거든? 근데 이렇게 와, 편안하게 이 음악을 또다시 표현하는 거 보면은 진짜 라이언 클래스 미쳤습니다. 어우, 야, 젊은 친구가 벌써 자기만의 기술까지 있고, 어우, 어우.
아! <laughs> 이거로 충분해. top three. 자, top two 비보이 말리시. 말리시는 인간의 몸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발전시킬 수 있었을까? 이 elbow spin을 정말 미친 컨트롤로 보여주죠? 거기서 한 팔로 들어서 wow, 컨트롤 있게 air track. 아! 와, 야, 지금 조용히 하라고 했었어. 너무 시끄러우니까. 나 집중하게 조용히 해. 다시 다리 잡고 elbow spin. 아! 와, <laughs> 여유. 마지막에 중심 남은 거 봤죠, 여러분들? 이게 말리시입니다. 제가 봤을 때 현 세계 top three 안에 드는 power mover, 뭐 말리시, 타이거 뭐 이런 친구들 있지만 말리시, 와, 저 가부좌 상태에서 air track 치는 거 보세요. 보는 사람으로 전혀 불안감이 없잖아. 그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 사람들이 보면서 어 불안해 불안해 죽겠어 막 이런 power mover는 불안한 거야 말 그대로. 근데 이 친구는 안 불안하잖아. 말리시는 elbow spin뿐만 아니라 nineteen도 잘합니다. 다리 잡고 nineteen. 와, 저게 말이 되냐 이게 진짜. 과거에 선배들은 알았을까? 다리 잡고 nineteen을 저렇게 돌 수 있다는 걸. 와, 씨. 야, 이 친구가 제가 봤을 때는 십 년 더 빨리 발전시켰어. nineteen 지금 여유 남는 거 봤죠? 그 상태에서 다시, 다시 head spin. 그러니까 스핀류를 진짜 잘합니다. nineteen도 정말 잘하고 elbow spin도 잘하고 근데 이거 head spin도 잘하고 head spin도 저렇게 가부좌로 하는 거 정말 우와, direct까지. 야, 여유가 미쳤어. 그리고 치키도 그렇고 나나도 그렇고 중심 투틴 되게 잘하잖아요. 근데 자기가 짱이라는 거를 이번에 증명시켰어. 보세요. 와, 안정감 보셨죠? 그 다음에 가부좌 상태에서 <laughs> 너 top two! 야, 야, 한팔 air track까지. 와, one hand elbow track. 야, 저것도 공간이 부족하니까 air track으로 살려서 다시 반대편으로 one hand elbow track. 이어지는 elbow track hopping. 야, 마무리는 과연 어떻게 할까? 과연. <laughs> 야. 오, 씨. 예, 제가 뽑은 올해 최고의 명장면 top one 비보이 히로텐. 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냥 이천이십사 년 히로텐이 가장 씹어먹은 비보이 중에 한 명 같아. 빠른 스피드, 게다가 미친 난이도, 게다가 beat killing까지. 와! 야, 얘는 히로텐은 올림픽에서도 그렇고 졌지만 명장면은 히로텐이 가져갔잖아. 예, 모든 배틀이 그래요. 지더라도 명장면을 남겨. 저는 이게 올해 최고의 명장면이거든요. 예, 킬리안이랑 다만이랑 루틴을 한단 말이야. 진짜 미친 듯이 터뜨려요. 와, 이거 미친 루틴 진짜. 야, 이렇게 루틴 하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을 현실로 만든 비보이들. 와, 씨, 비트클립까지. 야, 다만이 미쳤습니다. 다만 이것도 들어갔어야 되는데 다만이도 어 들어가야 돼. 이거 들어가야 돼. 야, 하지만 이 미친 분위기를 히로텐이 막아버리잖아. 그러니까 히로텐은 뭐다? 미친놈. <laughs> 예. 잘 보시면 야, 그러니까 어떠한 라운드가 나와도 히로텐은 전혀 당황하지 않고, 예, 음악에 자신의 파워 무브를 맡기면서 이미 다 계획이 있죠. 이거 하면은 관객이 어떻게 된다? 빵빵 터진다. 예. 그 다음에 그 다음 음악의 흐름을 바로 다시 헤드스핀으로. 야, 진짜 이거 명장면 아닙니까? 야, 와, 저 다마니의 저 라운드를 어떻게 막지? 라고 생각했는데 히로텐이 막아버렸네. 이건 그냥 올해 일 위 장면 안 줄 수가 없잖아. 그죠? 야, 히로텐 진짜 대박이다. 이 영상들을 다 처음 봤을 때는 정말 까무라치게 놀랐었습니다. 야, 이 브레이킹의 발전은 끝이 없구나. 계속 계속 이 끝이 없는 발전에 지금 세대에 있는 비보이들, 비걸들이 진짜 멋지게 라운드를 선보여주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더 멋진 명장면들이 많이 나와서 진짜 세계의 브레이킹에 관심 있는 분들이 브레이킹을 정말 좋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의 베스트 탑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